자, 이걸 비교를 하려고 그러는데 앞에 이런 얘네들이 붙어 있어서 뭐 비교를 못 하잖아요. 예를 들어서 x 플러스 1의 뭐 x는 x 플러스 1의 제곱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있어도 비교가 좀 딱히 뭐 안 된다, 그죠? 근데 그런데다가 여기 16이 붙어 있고 여기는 2의 2x까지 붙어 있으니까 그래도 좀 위로가 되는 건 이거 똑같이 생겼네. 그렇죠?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이걸로 나눠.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눠. 그러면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여기도 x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나누세요. 이렇게. 그러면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는 거잖아. 그럼 여기 16이고 x 플러스 1에 이거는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 이거는 뭐 4의 x죠. 그죠? 2의 제곱이니까. 아, 그래. 그러면 이거는 그래도 아직 얘가 붙어 있네. 그럼 이것도 나눠 16으로. 그러면 16으로 나눠. 그러면 4의 제곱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2는 요거는 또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빼는 거니까 x 빼기 2. 아, 이제 모습이 좀 비교할 만한 모습이 나타났네. 그럼 일단 x는 2를 주면 모든 수의 0제곱은 1이니까, 그죠? x는 2. 괜찮네. 그죠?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같아도 상관없잖아요. 밑이 같아도 되는 거니까. 그럼 이렇게 한다면 x는 넘어가면 3. 이렇게 두 개가 나오네. 그죠? 근데 여기 근을 다 구해가지고 곱하라. 그럼 둘이 곱하면 6이네. 그죠? 6.